자, 드디어 베를린의 페르가몬 박물관에 왔고요. 이렇게 2500년 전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만든 성벽과 그 성벽에 장식된 이 많은 동물들의 실제 색감, 모습들을 이렇게 생생하게 볼 수 있는 놀라운 박물관입니다. 쭉 저 안쪽으로 드디어 바벨론의 성문 입구 이슈타르 게이트. 이야, 이거를 수십 수백만 조각으로 해서 가지고 와서 이렇게 재현을 했고요. 이야, 바로 이 문이 이스라엘을 정복한 바벨론의 성문 이슈타르 게이트입니다. 아, 생생합니다. 황소와 용과 황소를 연달아 이렇게 해놨고, 특히 이곳에 보면 성문 오른쪽 구석에 이렇게 이 바벨론 성벽을 느부갓네살이 건축했다고 하는 바벨론어의 기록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야, 생생한 현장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우리는 실제 주전 586년 예루살렘을 함락하고 정복했던 바벨론의 성문 이슈타르 게이트를 보고요. 무엇보다도 실제 했던 느부갓네살 왕이 건축한 이슈타르 게이트를 생생하게 봅니다. 이거 하나를 위해서 이렇게 왔고, 이제 올 10월 23일에 이 페르가몬 박물관은 폐쇄를 하고 14년 후인 2037년에 다시 재개장한다는 성경의 아주 중요한 역사적인 유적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베를린 페르가몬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립니다.